용담비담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일 가득하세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용담비담 이야기 시작합니다.
조선시대 어느 마을 극심한 가뭄이 온 마을을 덮쳤습니다. 가뭄의 땅은 갈라지고 마을 사람들은 굶주림에 지쳐 쓰러졌습니다. 허름한 초가집에서 달수와 어머니는 굶주린 배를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달수야, 배고프지 않느냐?
아닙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어머니 한 술이라도 더 드시지요.
내가 이렇게 고생을 하는데 내 어미로서 마음이 찢어지는구나.
달수는 열여덟 청년으로 술에 취해 뻔한 어머니를 구하다가 절름발이가 된 사내입니다. 한편 달수의 어머니는 병환이 깊어 늘 누워 있었습니다. 그때 밖에서 사람 소리가 들렸습니다.
절름발이 달수 녀석이 어제도 밥을 구걸하고 다녔다면서?
그 녀석 꼴사납더라.
어머니는 달수의 손을 잡으면 나지막히 말했습니다.
모자란 녀석들 말에 신경 쓰지 말거라.
신경 쓰지도 않습니다. 어머니 괜찮아요.
달수는 어머니를 지키기 위해 뭐라도 해야 한다는 마음이 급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그렇듯 그의 절름발이 다리는 그의 앞길을 막아섰습니다. 해 질 무렵 마을 광장에 사람들이 몰려 있었습니다. 그 중심엔 몸을 웅크린 커다란 구렁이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이놈이 마을에 재앙을 불렀다니까.
그냥 죽여버려야 속이 시원해.
사람들은 돌과 몽둥이를 들고 구렁이를 몰아붙였습니다. 그러나 구렁이는 도망치지도 덤비지도 않았습니다. 슬프고도 이상하게 사람 같은 눈빛으로 주위를 둘러볼 뿐이었습니다. 그때 달수 청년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죽이지 마세요. 비켜요.
달수는 아랑곳하지 않고 구렁이를 구해서 산 쪽으로 길을 터주고 구렁이는 재빠르게 도망갔습니다. 잠시의 정적 후 마을 사람들은 달수를 향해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이런 정신 나간 놈, 그 놈이 다시 마을에 찾아오면 책임질 거냐?
사람들은 달수를 향해 매질을 했고 정신없이 매를 맞고 쓰러졌습니다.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왔을 때 달수는 멍투성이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희끄무레한 안개가 마을을 뒤덮은 채로 해가 떠올랐습니다. 달수는 몽롱한 정신으로 일어났습니다. 밤새 얻어맞은 온몸이 욱신거렸고 다리는 여느 때보다 더 무거웠습니다.
어머니, 괜찮으십니까?
어머니는 미약한 숨을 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기운이 더 빠진 듯 했습니다. 달수는 문을 열고 마당으로 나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문 앞에 무언가 보였습니다.
낡은 보자기 하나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고 보자기 안엔 온기가 아직 남은 음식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얀 쌀밥에 노릇하게 부친 나물전, 과일과 두툼하고 싱싱한 고기 한 덩이였습니다. 도무지 가난한 이 마을에선 찾아보기 힘든 음식이었습니다.
이게 뭐지? 아니, 어디서 이 귀한 음식들을?
달수는 얼떨떨한 표정으로 음식을 안으로 들였습니다.
어머니, 이거 드셔보십시오. 누가 주신 건진 모르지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머니는 힘겹게 눈을 떴습니다.
아이고, 누가 이런 걸 고맙게도. 달수야, 너도 먹어라. 넌 더 말라가는구나.
전 괜찮습니다. 어머니가 먼저 드세요.
달수는 조심스럽게 어머니의 입에 밥을 떠넣었습니다. 어머니는 미약하지만 입을 움직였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숨을 헐떡이며 기침을 했습니다.
역시 기운이 너무 없으시다.
음식을 먹고도 어머니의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달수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잠시의 희망은 다시 무력한 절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날 밤 달수는 뜬 눈으로 천장을 바라보다 이윽고 깊은 잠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꿈속에서 어제의 그 구렁이가 나타났습니다. 무언가 말없이 눈빛으로 말을 걸듯 달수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슬픈 듯한 그러나 어딘가 의지를 가진 눈빛이었습니다. 달수는 꿈속에서 구렁이의 눈빛에 홀린 듯 몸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는 밤중에 산을 향해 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등을 떠미는 것도 아닌데 절룩이는 다리를 이끌고 자기도 모르게 산길로 들어섰습니다. 달이 유난히 밝았고 숲은 음산했으며 달수의 숨소리만이 들려왔습니다. 그때 저 멀리서 번뜩이는 눈빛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잠깐 구독을 해주시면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구독 꾸.
구렁이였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말하고 싶은 듯 가만히 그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너는 왜 나를 자꾸 부르는 것이냐? 무슨 사연이 있는 것이냐?
달수가 가까이 다가서려는 순간 구렁이는 갑자기 달수의 아픈 다리를 퍽 하고 물었습니다. 달수는 고통에 찢어지는 소리를 지르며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피가 흘렀고 정신이 아득해졌습니다. 그리고 어둠이 내려앉았습니다. 어둠 속에서 달수는 눈을 떴습니다. 머리는 띵했고 다리에서는 아직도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희미한 달빛 사이로 바람이 스쳤고 낙엽이 바스락거리는 소리만 들렸습니다.
뭐지? 내가 얼마나 정신을 잃은 거지?
주위를 둘러보니 여전히 산속이었습니다. 구렁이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고 다리엔 말라붙은 피가 엉겨 있었습니다. 통증은 있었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다리가 예전처럼 무겁지 않았습니다. 달수는 조심스럽게 몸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한 발 또 한 발 절뚝임 없이 서 있었습니다.
말도 안 돼. 아니, 내 다리가 멀쩡해졌어.
믿을 수 없었습니다. 술에 치이고부터 다리는 늘 짐처럼 달수의 삶을 짓눌렀습니다. 그런 다리가 지금 아무렇지 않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숨을 고르며 산을 내려온 달수는 새벽녘 초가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방 안에서 자고 있던 어머니의 숨결이 여전히 가늘게 들렸습니다. 달수는 그녀의 곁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손을 꼭 잡으며 속삭였습니다.
어머니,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다리가 멀쩡해졌어요. 숲속에서 구렁이가 제 다리를 낫게 해줬습니다.
그날 이후 달수는 매일 밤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구렁이를 다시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눈빛, 그 침묵 속에 담긴 의도는 아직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달수는 밤마다 산을 찾았습니다. 절뚝임 없이 걷게 된 다리를 바라보며 그는 믿기지 않는 기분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시작엔 분명히 구렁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찾아도 구렁이는 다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바위에 앉아 하늘을 올려보며 달수는 중얼렸습니다.
도대체 너는 누구냐? 내 다리를 낫게 해주었다면 우리 어머니도 낫게 해줄 수는 없겠니? 꼭 다시 보고 싶구나.
며칠이 흐른 어느 밤, 달수는 그만 산속에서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몸은 하루 종일 걷느라 지쳤고 바위 틈 사이에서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꿈결처럼 달수는 자신을 휘감는 차갑고 묵직한 감각에 깨어났습니다. 눈을 뜨자마자 그는 숨을 삼켰습니다. 구렁이였습니다. 그 거대한 몸이 조용히 천천히 달수의 몸을 휘감고 있었습니다. 놀라 움직이려 했지만 구렁이는 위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시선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구렁이는 천천히 입을 벌렸습니다. 달수는 본능적으로 살기 위해 필사의 몸부림을 쳤습니다. 구렁이의 큰 입에서 무시무시하고 날카로운 이빨이 번뜩였습니다. 그러나 구렁이는 달수를 삼키는 대신 무언가를 뱉어냈습니다.
그것은 검은 빛을 띤 동그란 환 한 알이었습니다. 매끄럽고 둥글었으며 안개처럼 은은한 기운이 맴돌았습니다. 구렁이는 그것을 조심스럽게 바닥에 내려놓고 한 발 뒤로 물러섰습니다. 달수는 멍하니 그것을 바라보다 손에 쥐었습니다. 손끝에서 느껴지는 기운은 따뜻하면서도 묘하게 낯설었습니다.
이걸 나에게 주는 것이냐?
말이 끝나자마자 구렁이는 조용히 몸을 돌려 숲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 거대한 실루엣이 어둠에 스며들 듯 없어졌습니다. 달수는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새벽, 환한 달빛 아래 검은 환을 쥐고 한 사람을 떠올렸습니다.
이건 분명 구렁이가 준 어머니 약일 거야. 이거라면 어머니를 낫게 해드릴 수도 있어.
이튿날 새벽 달수는 마을 어귀 절집을 찾았습니다. 손에는 밤새 꼭 쥐고 있던 검은 환이 들려 있었습니다. 절에 머무는 스님은 속세 일에는 그리 관심을 두지 않던 분이었지만 달수의 간절한 눈빛과 떨리는 목소리에 조용히 앉아 그의 말을 들었습니다. 달수는 구렁이와의 만남, 다리가 나은 기적, 그리고 이환을 받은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털어놓았습니다. 스님은 처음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다가 달수가 검은 환을 손바닥 위에 올려놓자 눈빛이 단숨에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스님은 곧장 향을 피우고 조용히 주문을 읊었습니다. 그리고 이내 나직하게 말했습니다.
이건 흑연령환이라 부릅니다. 심산 깊은 곳에서 수백 년 묵은 구룡이 뱃속에서 길러내는 귀물이지요.
귀물, 귀한 물건이라는 말씀입니까? 그럼 사람 목숨을 살릴 수도 있습니까, 스님?
사람의 목숨을 끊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는 물건입니다. 그런데 그대에겐 해가 아닌 덕을 베풀었구려. 이 환은 독도 되지만 독을 다스리는 약이기도 합니다.
달수는 스님의 눈빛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어머니의 병 이걸로 나을 수 있을까요?
스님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에다 잘 갈아 풀고 약초 하나만 곁들이면 됩니다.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지요.
달수는 연신 고개를 숙였습니다. 손엔 희망이라는 이름의 작디작은 환 하나가 들려 있었습니다. 그날 밤 달수는 스님이 일러준 대로 환을 곱게 갈아 따뜻한 물에 풀었습니다. 들꽃뿌리 한 줄기를 곁들이고 조용히 끓였습니다. 방 안엔 구수하면서도 묘한 약향이 감돌았습니다. 달수는 조심스레 그릇을 들고 어머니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어머니 이것 좀 드셔보십시오. 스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입니다.
어머니는 미약한 숨을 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달수는 작은 숟갈로 한 모금 한 모금 입에 떠 넣어드렸습니다. 시간이 천천히 흘렀습니다. 방 안은 고요했고 모닥불만이 타닥이는 소리를 냈습니다. 새벽이 가까워올 무렵 어머니의 입술에 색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볼에는 열이 감돌았고 숨소리가 한결 깊고 안정되었습니다.
달수야, 따뜻하다. 몸이 덜 아프다.
달수는 어머니의 손을 꼭 쥐었습니다. 눈가엔 눈물이 맺혔습니다.
정말 나아지고 계십니다. 어머니.
그 순간 구렁이의 눈빛이 달수의 머릿속에 다시 떠올랐습니다. 무섭고도 슬프던 그 눈, 아무런 말이 없었지만 모든 걸 전하려 했던 그 눈빛, 달수는 혼잣말처럼 중얼렸습니다.
당신은 괴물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사람보다 사람다운 존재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어머니의 병세는 눈에 띄게 호전되었습니다. 소문은 입에서 입으로 마을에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의 병세가 빠르게 호전되자 마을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을 누워있던 병인이 단 며칠 만에 일어나 걷는 모습을 본 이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수군거렸습니다.
달순의 어미가 살아났다더라.
절름발이 놈이 어디서 귀신약이라도 구한 거 아니여?
소문은 순식간에 번졌고 어느 날 아침 달수의 집 앞엔 마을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 약 좀 내놔봐라. 우리도 좀 쓰게 하지. 사람 살리는 약이라며.
달수는 당황했습니다.
그건 제게 주어진 한 알뿐이었습니다. 더는 없습니다.
그 순간 군중 속 누군가가 소리쳤습니다.
거짓말이다. 약을 감춰두고 혼자 쓴다.
그래. 혼자만 살겠다는 거지.
이내 사람들은 격앙되었고 달수를 밀치고 마당 안까지 들이닥쳤습니다.
그 환 어디 있느냐? 내 자식도 살려야 한다고.
달수는 애써 막아섰지만 누군가 뒤에서 몽둥이로 그의 등을 내리쳤습니다. 비틀거리며 쓰러진 달수에게 발길질이 이어졌습니다. 절뚝이던 다리는 여전히 낮긴 했지만 이젠 사람들의 발이 더 무서운 상처가 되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풀숲에서 들려오는 기묘한 소리에 사람들의 손이 멈췄습니다.
뭐? 뭐야?
덩굴을 헤치고 구렁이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거대한 몸집, 번뜩이는 눈빛, 그리고 사람들을 하나하나 노려보는 듯한 살기.
으악, 구렁이다.
사람들은 혼비백산 도망쳤습니다. 달수는 피를 흘리며 땅바닥에 앉아 있었고 구렁이는 조용히 그의 앞에 다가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눈빛은 여전히 말이 없었지만 달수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서둘러 떠나라.
그날 밤 달수는 어머니의 손을 잡고 조용히 짐을 꾸렸습니다.
방 안엔 말없이 남은 따뜻한 자리, 그리고 달빛 아래 창호지 그림자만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구렁이는 마당 한켠에 또다시 나타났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달수는 그 옆에 조용히 섰습니다.
구렁이님, 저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그러자 구렁이는 부드럽게 몸을 움직이며 고개를 산 너머로 돌렸습니다. 놀랍게도 구렁이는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산 너머 용화마을로 떠나.
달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거기 가면 우물 옆 초가집에 도움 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구렁이는 마지막처럼 어머니 앞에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그 존재를 바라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신이 아니었다면 이 아이도 저도.
눈물은 말보다 진했습니다. 구렁이는 천천히 고개를 들고 산길 앞에 선 듯한 자세를 취했습니다.
지금 떠나라. 내일 그들이 돌아온다.
달수는 어머니를 부축하고 구렁이를 따라 어둠 속 산길로 들어섰습니다. 바람은 싸늘했지만 그 뒤를 따르는 거대한 존재의 온기가 두 사람을 지탱해주고 있었습니다. 달수와 어머니는 밤새 산을 넘었습니다. 길은 험했고 어머니의 몸은 여전히 쇠약했지만 구렁이가 앞서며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달빛이 산 능선을 타고 내려올 즈음 어두운 숲 어귀에서 날카로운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달수는 걸음을 멈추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 순간 나무 사이에서 덩치 큰 호랑이 한 마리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등의 무늬가 선명한 눈빛이 번뜩이는 맹수였습니다. 어머니는 비명을 삼키고 달수의 품에 안겼습니다.
어! 어머니, 호랑이입니다. 뒤로 물러나세요.
호랑이는 으르렁거리며 한 발씩 다가왔고 그 순간 구렁이가 번개처럼 튀어나가 호랑이와 맞붙었습니다. 커다란 몸이 서로 뒤엉켰고 산 전체가 울리는 듯한 포효가 터졌습니다. 달수는 어머니를 안고 바위 뒤에 몸을 숨겼습니다. 긴 싸움 끝에 호랑이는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고 구렁이 역시 몸 곳곳에 상처를 입고 피를 흘렸습니다. 달수는 달려가 구렁이를 부축하려 했지만 그 몸은 점점 힘을 잃고 땅에 몸을 뉘었습니다.
안 됩니다. 안 돼요.
구렁이는 조용히 달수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은 처음 만났을 때와 같았습니다. 슬프지만 평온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눈을 감으며 몸은 비처럼 부스러지듯 사라졌습니다. 달수는 무릎을 꿇고 땅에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목숨을 갚겠습니다.
그 산중에 달빛 아래 남은 것은 바람소리와 작은 비늘 한 조각뿐이었습니다.
며칠 뒤 달수와 어머니는 산을 넘어 용화마을에 도착하였습니다. 구렁이가 일러준 대로 우물 옆 초가집 문을 두드리자 한 노인이 나와 조용히 두 사람을 맞이하였습니다.
기다리고 있었네.
그 말 한마디에 달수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노인은 이미 모든 사정을 아는 듯 말없이 방을 내주었습니다. 며칠 뒤 어머니는 완전히 회복되었고 달수는 마을에 정착해 일을 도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물가에서 물을 깃던 달수 앞에 한 처녀가 나타났습니다. 하얀 저고리에 고운 눈매를 가진 여인이었습니다. 처음 보는 얼굴인데도 왠지 익숙했습니다.
위신지. 그런데 어디선가 낭자를 본 듯 익숙하오. 당신은 누구요?
달수가 말을 건네자 처녀는 살며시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대는 저를 구한 적이 있지요.
달수는 멍하니 그 눈빛을 바라보다 숨을 멈췄습니다. 구렁이의 눈빛, 사랑 같았고 말없이 마음을 전하던 그 눈빛과 같았습니다.
설마 당신이 그 구렁이?
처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업을 씻고 덕을 쌓으면 인간이 될 수 있다는 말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당신 곁에 설 수 있게 되었지요.
달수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말없이 흐르는 눈물이 그의 대답이었습니다. 달수와 처녀는 혼례를 올렸고 어머니와 함께 우물가 초가집에 새로운 삶의 터전을 마련하였습니다. 그 집은 작고 소박했지만 사랑과 정으로 가득 찬 진짜 집이었습니다. 해가 바뀌고 계절이 흐르며 두 사람은 딸과 아들 두 아이의 부모가 되었습니다. 첫째인 딸은 어머니를 닮아 따뜻하고 어진 마음을 가졌고 둘째인 아들은 달수를 닮아 성실하고 정의로웠습니다. 어머니는 손주들을 품에 안고 매일같이 웃으셨습니다.
이 나이에 이런 복을 누릴 줄이야. 다 구렁이 덕이지.
집안에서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마당에선 장독대 너머로 고운 노을이 지곤 했습니다. 삶은 여전히 검소했지만 그 속엔 세상 그 무엇보다 깊은 평온과 감사가 깃들어 있었습니다.
구독해주시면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구독 꾹.